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2025년 11월 21일 금요 묵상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하루를 시작할 때 어떻게 시작하고 계십니까? 하루를 시작할 때 아, 지겨워, 힘들어, 또 오늘도 밝았구나 라고 하며 혹시 낙심되어지는 말들로 하루를 시작하고 있지는 않으신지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하루를 허락하여 주신 그 하나님, 오늘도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는 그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여 주심을 기대함으로 하루를 시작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에스라 6장 1절부터 12절 다리오 왕을 통하여 라는 말씀으로 함께 같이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기본적으로 에스라 5장 5절 말씀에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에스라 5장 5절에 있는 말씀, 하나님이 유다 장로들을 돌보셨으므로 그들이 능히 공사를 막지 못하고 이를 다리오에게 아뢰고 그 답장이 오기를 기다렸더라. 하나님께서 유다 장로들을 돌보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성전 재건 공사를 이루도록 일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그들을 어떻게 구체적으로 일하셨는가? 그 말씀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이루어졌는가에 대한 말씀이 오늘 에스라 6장 1절부터 12절이라는 말씀이죠. 사실 오늘 말씀에 하나님께서 다리오 왕을 감동시키셨다라는 말씀은 없지만 학개와 스가랴의 말을 듣고 순종하였을 때 하나님께서 다리오 왕을 통하여 일하신다라는 말씀입니다. 믿음으로 어려움을 이기고 순종함으로 성전 공사를 재건하였을 때 하나님은 그들과 함께 하셔서 그 일이 가능하도록 도우신다라는 것, 그게 바로 오늘 말씀의 핵심이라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변명으로 변명하면 수없이 많은 변명거리들이 있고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지만 우리가 말씀 앞에 순종하고 순종의 발걸음을 떼는 그 순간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돕는 손길을 통하여 보내주신다는 사실. 바벨론의 포로에서 돌아온 이들이 하나님의 성전의 기초를 놓습니다. 하지만 사마리아 사람들의 방해, 사단의 방해로 인하여 이스라엘 사람들은 사마리아 사람들의 방해를 빌미로 판벽한 집에 거하고 자기가 먹고 마시고 열심히 농사짓고 살아내는 데 분주했던 것이죠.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영적인 무감각, 무반응으로 살아왔던 세월이 16년이라는 세월. 하지만 하나님께서 학개와 스가랴 선지자를 보내어 책망하시고 그 책망하심 가운데 유다의 공동체가 말씀을 듣고 돌이켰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성전 재건이 다시 시작되어지죠. 그때 하나님께서 어떤 돕는 손길을 보내시는가? 그게 바로 에스라 5장 5절 닷드내와 스달보스내를 통하여 예루살렘의 상황을 보고하게 한 겁니다. 그리고 그 보고서에는 조그맣게 고레스의 조서라는 문구가 조그맣게 언급되어지죠. 여러분, 몇십 년 지났던 최소한 22년이라는 시간이 지난 고레스의 조서를 언급하게 하고 또 다리오 왕은 이 고레스의 조서를 살펴보게 되어집니다. 다리오가 그 조서를 읽고 문서 창고를 찾도록 지시했던 것입니다. 이게 바로 6장 1절. 이에 다리오 왕이 조서를 내려 문서 창고 곧 바벨론의 보물을 쌓아둔 보물 전각에서 조사하게 하여, 사실 오늘날 예루살렘이야 전 세계에 알려져 있는 관광지일 뿐만 아니라 성지이죠. 기독교와 이슬람과 유대교와 동방정교회와 캐톨릭의 성지이기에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유명한 도시이지만 그때 당시에 유다는 변방의 성읍에 불과한 아주 작은 나라, 황폐하여 접인 아주 작은 나라에 불과합니다. 적당히 무시하고 지나갈 수 있었고 복잡하니 없애버리려고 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다리오 왕의 마음 가운데 감동시키심으로 다리오 왕이 문서 창고를 뒤지게 한 것입니다. 그리고 지난 22년 동안 쌓여 있는 문서의 양이 얼마나 될까요? 뿐만 아니라 지금처럼 간단한 페이퍼, 종이에다 글을 쓰는 것이 아닌 점토판이나 원통형 석인에 기록되었을 것입니다. 말랑말랑한 점토에다가 그 점토가 굳기 전 글씨를 새기고 달구어 단단하게 만듦으로 그들의 역사를 기록하였던 수많은 점토판, 그 안에서 글을 찾아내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고레스의 조서를 찾게 하죠. 그 내용이 무엇입니까? 3절부터 5절, 고레스 왕 원년에 조서를 내려 이르기를 예루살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에 대하여 이르노니 이 성전 곧 제사 드리는 처소를 건축하되 지대를 견고히 쌓고 그 성전의 높이는 60규빗으로 너비도 60규빗으로 하고 큰 돌 세 켜에 새 나무 한 켜를 놓으라. 그 경비는 다 왕실에서 내리라. 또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탈취하여 바벨론으로 옮겼던 하나님의 성전 금은 그릇들을 돌려보내어 예루살렘 성전에 가져다가 하나님의 성전 안 각기 제자리에 둘지니라 하였더라. 이게 바로 고레스의 조서입니다. 이 조서의 내용을 보면 성전의 규모에서부터 구체적인 경비까지 어떻게 지급할 것을 기록하고 있죠. 이 조서를 보았던 다리오 왕은 6절 이하에 더 상세한 조서를 내려 성전 재건을 돕습니다. 6절부터 10절 다리오 왕의 조서를 보십시오. 성전 공사를 막지 말고 하나님의 성전을 제자리에 건축하게 하되 세금 중에서 경비를 끊임없이 공급해서 성전 공사가 중단되지 않게 하고 필요한 것들을 다 공급하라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9절 말씀, 또 그들이 필요로 하는 것 곧 하늘의 하나님께 드릴 번제의 숫송아지와 숫양과 어린 양과 또 밀과 소금과 포도주와 기름을 예루살렘 제사장의 요구대로 어김없이 날마다 주어 필요한 것들을 다 공급하여 하나님의 성전이 완공될 수 있도록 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해가 되십니까? 다리오 왕이에요. 아무 상관없는 다리오 왕이에요. 하지만 그 고레스 왕의 조서를 발견하게 하시고 우연히 그 글귀를 보고 조사하게 하여 이 고레스 왕의 조서에 따라 그대로 공급하고 거기에 더하여 내가 이런 이런 것들을 더 채워주라고. 여러분 이게 과연 우연이라는 한 단어로 설명할 수 있을까요? 문제의 핵심은 이것입니다. 이스라엘 공동체가 사마리아 사람들을 핑계로 판벽한 집을 짓고 열심히 농사 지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들과 함께 역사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하지 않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그들과 함께 성취해 나가지 아니하시죠. 멈춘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학개와 선지자들의 이야기를 듣고 순종하는 그 순간 하나님께서 돕는 손길을 통하여 학개와 스가랴를 통하여 하신 말씀에 순종하는 그 순간 돕는 손길을 보내어 그들과 함께해 주셨다는 사실. 말씀을 정리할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언제든지 우리의 삶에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사마리아 사람들은 시대마다 다른 얼굴들을 하고 우리를 찾아와 우리의 사기를 꺾고 믿음으로 살려는 의지를 저하시키는 이들이 바로 사마리아 사람들, 사단의 방해. 하지만 우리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실수하고 곁길로 갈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 보내신 학개와 스가랴의 말씀을 듣고 돌이키는 그 순간, 그래, 알아서 잘해봐. 그래, 너가 열심히 해봐 라는 하나님의 음성이 아닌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통하여 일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결심하고 순종하고 결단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 순간 돕는 손길을 보내어 함께하여 주시는 그 하나님, 저는 저희 교회가 또한 저희 성도님들께서 여러분의 일생들이 하나님께 결단하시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결단하는 그 순간 돕는 손길을 통하여 어떻게 일하시는지 그 기대감을 가지고 오늘 하루를 승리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